이번에 하이브와 민희진 대표의 싸움이 시끄럽습니다. 아이돌 시장이야 저랑은 별 상관이 없는 분야라서 어떻게 상황이 흘러가건 별로 상관은 없지만 보다보니 이상하게도 피프티 피프티 얘기로 몰아가며 하이브 편을 드는 여론이 많길래 여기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려 합니다. 먼저 뉴진스가 히트하고 나서 많은 평가가 있었습니다. 음악적으로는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낸 신선함이 있었다 했고 패션도 이끌었고 멤버들의 개성과 기획력 등등 많은 칭찬이 있었지요. 특히 작곡하는 쪽에서는 극찬이 엄청 많았습니다. 물론 그 기획력에 민희진 대표도 덩달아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렸고요. 한마디로 재능도 많고 좋은 요소가 많았기에 성공한 팀이 되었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하이브 편을 드는 입장의 얘기가 많다는 건 뉴진스의 히트에는 민희진의 안목이나 컨셉, 곡 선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이브의 자본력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성공의 요인을 어디에다가 무게를 많이 두느냐의 차이가 되는 발언인 것이지요. 뉴진스의 능력과 민희진의 안목, 기획력 때문에 사랑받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던 사람들과 하이브의 자본력으로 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같은 사람들일까요? 하이브의 자본이 성공의 결정적 요인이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이브의 자본이 지금 뉴스의 방향도 결정짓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도 하셔야 할 것입니다. 물론 양측 모두 잘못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완전한 정황을 알지도 못할 것이고요. 민희진 대표의 잘못이라고 한다면 경영권 탈취 시도라고 하지만 그건 시도가 아니라 계획이죠. 누구 죽이고 싶다 이렇게 죽여야지 라고 상상한다면 살인자인가요? 계획이 이미 밝혀졌다면 하이브 측에서 잘 대응하면 끝날 정도의 문제였을지도 모를 일이지요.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 탈취 시도라고 표현하지만 계획과 시도는 엄연히 다르지요. 그 시도라는 단어 때문에 뉴스 기사가 큰 회사 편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나 방시혁 의장의 잘못이라면 뉴진스 베껴 뉴진스만의 유일성을 없애고 민희진 대표의 아이디어를 카피해 민희진 대표의 입지 줄이기는 이미 시행이 된 상황이지요. 모회사이기에 민 대표의 반대를 무시할 수 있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만약 대기업이 중소기업을 인수하고 기술만 빼가는 사건에 대해서는 어떻게들 반응할까요? 또는 회사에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이용해 다음부터는 본인 이름을 빼고 다른 것들을 만들어 성공시킨다면요? 이건 이거대로 대기업이나 회사를 욕하겠지요. 이번 사건이 결국 같은 맥락일지 모른다는 겁니다. 요즘 기획사들은 심지어 그렇게 냉혹한 YG 같은 곳에서도 블랙핑크를 데뷔시킬 때는 컨셉이 겹칠 우려가 있는 2NE1을 해체시키고 일을 진행하는데 뉴진스의 인기가 좋은 상황에서 대다수가 뉴진스 따라하기 했다고 느낄 정도의 그룹을 데뷔시키는 것은 어떤 심리일까요? 아마도 뉴진스는 못 믿겠거나 불안하니 내 이름이 들어간 새 뉴진스를 만들자 내지는 민희진 대표의 아이디어가 좋으니 그것만 카피해서 새 뉴진스를 만들자라는 생각이지 않으면 불가능한 행보라 보입니다. 그렇다면 민희진 대표의 입장에서 자신의 아이디어나 뉴진스를 너무 사랑하지만 모기업에서 베껴도 어떻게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개탄스러워 회사를 독립시키는 방법이나 자기가 주인이 되는 방법을 통해서라도 뉴진스나 자기의 능력을 지켜내고 싶었을 테고요. 이걸 이번 사건의 의견이 아닌 가치관으로 옮겨서 생각해보자면 민희진 편을 드는 사람들은 성공에 노력과 능력, 재능 등의 가치를 높게 보는 사람들인 것이고 하이브 편을 드는 사람들은 성공의 자본과 그에 따른 힘을 중요 요소로 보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겠죠. 한마디로 하이브 편을 드는 사람들의 가치관은 금수저가 아니면 노력해봐야 의미 없다. 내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인을 잘 만나야 한다 같은 노력을 하기보다 지배받기를 원하고 누군가 자신을 잘 살게 해주길 바라는 마인드라는 것이죠. 징징이 내지는 패배자 마인드라고 해야 할까요? 실제가 어떻건 사람이 지향해야 할 삶의 태도가 있을 것입니다. 그게 열심히 해봐야 소용없다, 부모가 금수저야 한다라는 태도보다는 열심히 노력하면 아무리 작은 가능성이라도 키워내는 것이다 라는 긍정적 마인드가 삶에 도움이 될 것은 너무도 자명하지요. 뭐 물론 현실의 부모가 부자이기 때문에 잘된 케이스가 훨씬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금수저가 아닌 입장에서 노력을 낮춰보는 것이 100번 양보해서 확률을 생각하는 현실적인 생각이라 합시다. 장자의 얘기처럼 무쓸모가 더 좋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럴 거면 뉴진스가 한참 이슈일 때 곡이 좋아요, 라던가 참신한 스타일이에요 같은 칭찬을 하지 말고 역시 하이브가 최고다 라고 칭찬이라도 했으면 일관성이라도 있었을 텐데 이건 뭐 패배자 마인드에 일관성도 없는 무쓸모가 아닌 사회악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대표의 공이 훨씬 컸지만 빼돌리려 한 PD의 사건이었던 피프티피프티와는 다르게 뉴진스가 민희진 대표를 따라가는 건 신의를 택하는 것이고 하이브를 택하는 것 신의를 버리고 돈을 택하는 상황이 아닌 건가요? 아이돌에게 인성 얘기는 많이들 하면서 그 인성 문제 하나로 사람을 매장도 시켜버리는 아이돌 팬들은 왜 이번에는 인성을 버리고 하이브를 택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인가요? 사실은 본인들이 지배하고 지배받는 것이 당연한 욕망을 뉴진스에게 투영하는 것일까요? 그럴 것이면 중소기업 아이돌의 성공도 무시하고 재능 능력 이런 얘기하지 말고 대기업 아이돌이어서 좋다라고 하면서 일관성이라도 지켰으면 합니다.